돼요. 당원 게시판 이슈는 이미 일촉.
자, 당원 게시판 사건은 이미 일촉즉발이고, 그리고 이것은 당 안에서 다 암암리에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니 한동훈이가 꼼짝 못하고 지금 이 건만 나오면 입을 다물고 있는 것 아닐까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확정된 건 아니지만, 확인된 건 아니지만, 자, 암암리에 알고 있다는 것은, 자, 한 사람이 글을 써, 아니, 아이디 하나로 이용해가지고 7명이 각각 다른 이름을 글을 썼는데, 문제는 이게 한 사람이 글을 썼느냐, 아니면 나머지 7사람이 각각 다르게 다른 아이디, 하나의 아이디를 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각자의 이름으로 글을 썼느냐. 이 각자의 이름으로 글을 쓴 것은 큰 문제는 안 되고 비난 정도 받을, 정치적으로 뭐 이 비난 정도 받을 수 있지만, 그러나 한 사람이 가족의 아이디를 가져와 가지고 자기 IP 주소에다가 자, 이 7명을 각각 다른 이름으로 글을 써가지고 각각 다르게 글을 쓴 것처럼